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은 퍼스트 터치 효율이 좋아져서 퍼스트 터치 어떤 뽕맛을 느끼려고 퍼터 위주로 갈 거니까 수비하실 때는 또 그런 것도 체크하시고, 자, 이거 원투 퍼터 딱 쳐가지고 가시고요. 이러면 또 좌우 공미가 역습 때 이렇게 뻗어주죠. 이게 빠른 빌드업을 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동선이고요. 여파이와 반갑습니다. 여파 전술하. 자, 오늘 전술은 이제 사둘둘둘, 여전히 이제 투톱류의 전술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또 새롭게 바뀐 버전에서 다시 한번 예전에 그런 미드필더 많은 포메이션들을 테스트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역시나 이제 그러고 있고, 오늘은 이제 뭐 최고성류 사둘둘둘이라고 불리는 CF 스트라이커 전형의 사둘둘둘을 좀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사둘둘둘을 찾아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데, 중앙에 있는 선수만 이렇게 중앙에 있는 거를 씨에프로 이렇게 맞추면 위에 스트라이커랑 약간 가슴팍에 머리가 들어가는 느낌의 이런 배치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시면 바로 끝이고요. 자, 팀 전술로 넘어가서 개인 전술. 일단 최전방의 스트라이커는 뒤침, 전방에 대기, 넓은 지역 공삼 수위를 해주세요. 지금 메타가 사실 수비 세팅에서 이런 거 다 항상 수비 지원하면 어쩔 수 없이 다 텐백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퍼스트 터치 효율이 다시 좀 살아났기도 했고, 전방 지역에 공격수 하나 놓고서 역습 갈 때 이 공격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나아가는 어떤 역습의 동선 짜기가 꼭 필요한 것 같아서 이 전술부터는 전방에 대기, 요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앙에 있는 또 씨에프는 뒤에서 침투, 항상 수비 지원, 넓은 지역, 공격 참여도 삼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어차피 인게임에서 에프 삼을 누르면 이제 스트라이커 자기 진영 복귀, 요게 또 이제 on off 기능이 있잖아요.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 전방에 대기되어 있는 스트라이커도 항상 수비 지원을 안 해놓더라도 인게임에서 에프 삼 기능 요걸 누르시면 발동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요 기능은 게임에서 융통성 있게 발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좌우 공미는 항상 수비 지원, 자유 역할, 공격 참여도 삼을 해주세요. 요 자유 역할을 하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유 역할을 거는 이유는 지금처럼 바뀌기 이전의 팀 전술에서 전개 시의 자유, 뭐 공격 탭에서 자유, 이런 체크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중앙 공미에게 자유 역할을 걸어주면서 좀 더 상대방 진영으로 넘어갔었을 때 자유로운 동선 짜기, 말 그대로 공미다 보니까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는 경우들도 생길 거고요. 자유 역할을 걸면서 좀 더 창의적인 루트들을 짜기 괜찮게끔 세팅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앙 지역에 있는 엘디엠, 알디엠 투볼란치인데 후방대기 걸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공격 참여도 삼 삼을 걸어주시면 중앙 지역에서 올라가는 볼란치들의 어떤 중거리 각이나 박스 안으로의 침투도 여러분들 이 전술에서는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센터백은 일 삼 참여도 해주시고요. 양쪽 풀백은 후방대기에 일 삼 참여도 서포트 런 오버랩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 포백 네 명은 올라오지 않는 세팅, 뒤쪽 진영에서 크게 크게 반대 전환을 제트에스 패스 같은 거 써가지고 동선을 짜기 위해서는 요 네 명이 후방 대기가 이렇게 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세팅도 똑같이 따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팀 전술은 수비 스타일 밸런스. 근데 이거는 이제 후퇴하셔도 상관없고요. 폭과 깊이도 오, 오 정도로 딱 중간 정도고요. 공격 탭은 빠른 빌드업, 폭 육, 박스 안쪽 칠인데 빠른 빌드업이나 긴 패스나 이 전술에서는 사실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어차피 중앙에 있는 좌우 공미가 자유 역할 걸려있고 더블 볼란치도 후방 대기가 아니기 때문에 잘 올라와주는 세팅이라서 나는 좀 간격 유지를 좁게 하면서 빠른 패스워크로 가고 싶다 하면은 빠른 빌드업, 나는 조금 더 자유 역할 걸려있는 좌우 공미의 어떤 측면적으로의 퍼터 효율이나 공간을 조금이나마 더 쓰고 싶어, 어떤 퍼스트 터치의 효율을 공간 쪽으로 많이 살리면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긴 패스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빠른 빌드업을 일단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 전술로 공식 경기에서 하는 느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하면 여러분 이거 공 쪽으로 밀집만 켜서 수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요거 스트라이커 자기 진영 복귀를 키시면 푸스카스한테 걸어놓은 전방의 대기가 무시당하기 때문에 그냥 공 쪽으로 밀집만 켜놓고 수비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은 퍼스트 터치 효율이 좋아져서 퍼스트 터치 어떤 뽕맛을 느끼려고 퍼터 위주로 갈 거니까 수비하실 때는 또 그런 것도 체크하시고, 자, 이거 원투 퍼터 딱 쳐가지고 가시고요. 이러면 또 좌우 공미가 역습 때 이렇게 뻗어주죠. 이게 빠른 빌드업을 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동선이고요. 원톱이 하프라인 근처에서 전방에 대기 돼 있기 때문에 그 퍼터 한 번으로 거기서 템포 올려놓으니까 나머지가 좀 편해지는 거예요. 역습 갈 때 보면은 항상 중앙, 어, 중앙에 있는 네 명 좌우 공미랑 씨에프 스트라이커가 동선을 착착착착 이쁘게 씁니다. 지금도 이제 씨에프가 들어갔죠. 자, 그리고 볼란치랑 이런 애들도 이제 올라올 거고, 자, 지금도 보면 박스 안에 네 명이잖아요. 좌우 공미의 씨에프 스트라이커, 그죠? 자, 그리고 지공으로 전환될 때는 이렇게 풀백, 센터백, 제트에스로 빠르게 반대 전환. 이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상대방의 커서 수비보다 빠르게 들어와 주고요. 자, 크로스 플레이도 가능하고, 오케이. 원톱 침투하면 이런 거 이제 퍼터 효율 살려서 가주시고, 이런 거 그냥 무지성 제트에스 하고 마무리 해주세요. 방금 이제 좀 어, 살짝 삐끗했는데 요것도 far post 크로스 이렇게 올려주시면 볼란치가 지금 들어오죠. 박스 안에서 이런 전개도 나오는 겁니다. 그것도 살리시면서 플레이 해주시고, 좌우 공미는 자유 역할 돼 있다는 거. 자, 원톱도 이런 침투 동선, 그리고 좌공미가 안쪽에 들어가 있죠. 톱처럼. 이것도 far post 크로스가 나왔고요. 크로스도 중앙지역 침투도 볼란테의 중거리도 각이 잘 나오면서 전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게임하시면서는 좀 공격의 재미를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반대 전환을 할 때는 항상 제트에스로 좀 많이 풀어주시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시면서 좋습니다. 이것도 크로스각이 열렸죠? 이렇게 이런 거 과감하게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좌우 공미가 또 박스 안에 들어갔을 때 크로스존에 볼 소유가 되면 들어와 주니까 그걸 살려서 가시면 됩니다. 항상 이런 중앙각을 먼저 막으시고, 중앙각. 가장 위험한 건 항상 언제나 그렇듯 중앙입니다. 중앙을 막아주셔야 여러분들이 티어도 오르고 이제 어떤 득점력이나 실점률도 안정적으로 바뀌고요. 자, 아래쪽 우공미 요것도, 자, 볼란치가 또 들어와 주죠? 요것도 좋네요. 오. 이 좌우공미랑 중앙에 있는 씨에프 스트라이커의 움직임이 이 전술에선 진짜 날카롭게 잘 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방에 그 대기되어 있는 원톱이 지금 좋아진 퍼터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애라면은 더욱더 좋을 거고, 뭐 부트라게뇨라든지 아니면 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저도 이제 푸스카스 쓰고 있는데 쟤도 좋고. 그러니까 아무튼 침투 좋은 애가 좋아요. 자, 지금도 좌공미가 볼란테의 어떤 약간 올라와 있는 동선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El colegiado va a añadir dos minutos.
또 역습으로 골이 들어갔죠. 자, 달려들지 마세요. 항상 수비는 달려드는 순간 지는 거예요, 여러분. 달려드는, 제가 달려드는 것 같지만 달려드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볼 가진 애 쪽으로 압박의 거리, 이 거리를 만들려고 앞까지만 가는 겁니다. 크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 각을 요 전술에서는 잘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달려드는 게 아니라 적절한 거리 유지. 여기서도 이런 거리 유지가 돼야 여러분들이 수비도 안정적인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강하게 밀 때는 또 밀어주고요. 너무 붙으면 약간 미끄덩거리면서 나와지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퍼터 쳐서 여기서 효율 살리고, 저 같은 경우 푸스카스기 때문에 이 퍼터 한 번으로 이렇게 그냥 뚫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방에 대기되어 있기 때문에 저 포지셔닝이 있기 때문에 퍼터 한 번으로 저렇게 뚫리는 거예요. 음, 여기서도 트랩 함부로 쓰지 마시고, 어차피 수비 숫자 많으니까 상대방은 여기서 생각할 건 중거리 위주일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그거를 언제든 나가서 뺀단 마인드. 자, 퍼터 효율. 여기서 퍼터로 한번 이득을 또 봤죠? 어, 좌공미가 벌써 여기까지 오고요. 자, 이거 좋습니다. 오케이. 좌공미가 자유 역할이기 때문에 꼭 사이드가 아니라 중앙적으로도 방금 파는 느낌. 자, 이렇게 오랜만에 씨에프 스트라이커 전형에 투공미까지 쓰고 볼란치도 공격적으로 올라오는 전술 경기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전방에 대기되어 있는 스트라이커의 침투 동선이 퍼터의 효율이 좋아짐과 동시에 살아났기 때문에 원톱에게 딱 주면서 가는 역습 전개 시에는 퍼터를 좀 과감하게 상대방의 수비 움직임을 한 번씩 체크하면서 과감하게 한두 번씩은 쳐주는 게 어떤 전술의 맛도 살릴 수 있고 효율도 살릴 수 있는 아마 움직임이 될 겁니다.
일단 퍼터로 살짝의 긴장감만 주고 상대방의 센터백에 물러나면서 생겨나는 중앙지역의 이 포켓 공간, 그쪽 지역으로 들어와주는 우리 투공미나 CF, 거기에 더블 볼란치도 추가적으로 따라오면서 생겨나는 중거리 각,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살리시면서 플레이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시에 이제 수비 시에는 상대방들도 역시나 퍼스트 터치를 많이 쓸 거니까 적절한 거리 유지, 커서 잡고 거리만 딱 유지하면서 붙여놓은 다음에 달려드는 수비보다는 항상 숫자를 늘려놓고 안정적으로 라인을 만드는 수비를 연습해보시면 공식 경기에서의 어떤 승률도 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잘 한번 써보시고요. 댓글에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